부품을 파워업하는 거야. 헤헤. 뭐야, 잠깐만. 이, 이, 뭐야?
다른 길을 찾아야 하네.
헐.
맵을 열어서 조사해보게나.
너 여기 하수구가 얼마나 힘든 곳인 줄 알아? 여기 한번 잘못 들어가면
그래봤자 지도 보고 돌아다니면 되는 걸 뭘 그렇게 엄살을 떨고. 아, 잠깐만, 잠깐만.
엄살이라고? 너 한번 너가 먼저 가보라고.
안 돼. 양마 녀석! 으아!
후후후후. 어, 뭐야? 어, 벌써 들어왔잖아.
무슨 짓이냐 이 양마야!
뭐라고, 악마?
아, 아 아닙니다. 아, 잘못했어요.
그래, 잘 생각했다. 오, 그래서 다른 길을 어디서 찾지?
그 지도를 보면 되거든요.
아, 맞다. 나 지도 있었지. 한 번도 안 써봤네. 아, 한 번 써봤나? 아무튼 자, 오, 지도를 한번 보자고. 지금 우리가 이 층에 있고, 오, 저번에 오리배 타고 막 삼 층에서 싸웠었지? 그 조그만 막 물찬 데서. 그리고 일 층엔, 오, 뭐야? 느낌표다. 아, 여길로 가면 되는구나. 그러면은, 아, 이거 뭐야? 복도 한 바퀴 뺑 돌아가가지고 가는 거야? 아, 엄청 멀잖아. 음, 아무튼 저 위에 저기가 삼 층이고, 오, 그러면은 일 층 가려면은, 아, 기억났어. 요 사다리 위로 올라가가지고 방 들어가서 그 다음에 다시 막 계단 내려가고 사다리 내려가고 했었던 것 같은데. 오, 맞아, 여기야. 으, 그 끔찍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어. 안 돼. <laughs> 여기야, 맞아. 그래도 저번에 물은 다 빼놨으니까 오, 좀 편하게 갈 수 있겠지? 오, 좋아. 물이 하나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키노피오야, 오, 내 말 잘 듣고 조심해서 따라와야 된다.
네. 아, 우와!
엄마야, 놀래라. 어, 나왔어, 나왔어.
귀신이다! 아, 귀신이 나타났어!
어, 내 말 잘 들어.
와!
귀신이 나오면은 이 돼지 저금통으로 그냥 딱, 아, 엄마야, 뒤에서 치사하게 이 녀석이 일로와. 어, 너 같은 치사한 녀석은 내가 이렇게 금방 잡을 수 있는 것이다. 후, 아, 돼지 저금통 쓰려고 그랬는데, 아, 뭐, 아, 뭐야, 없잖아. 돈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 어떻게 된 거지? 아, 맞다. 저번에 내가 먹었구나. 아, 저번에 먹은 거는, 아, 잠깐만. 여기, 여기. 나, 나, 나 꽃게는 안 먹었어. 아싸. 꽃게 상자 안에는 분명히 꽃게가 한 마리도 안 들어. 아따가 뭐야? 아니, 꽃게는 안 들어있고 뭐가 이상한 게 들어있어. 나, 나, 나 뭐에 당한 거야? 아무튼 돈이 잔뜩 들어있구만. 이 정도면 꽃게 몇 마리나 살 수 있으려나? 오, 금괴 하나면 엄마. 아, 왜 이렇게 놀래켜 이거? 이 어디 있는 유령이야 이거? 어? 당장 잡아주겠어. 오, 아무튼 금괴 하나면은 꽃게 몇 마리나 살 수. 아이, 또 나왔어. 아, 쪼꼬미들이야. 아, 이 상대도 안 되는 것들이 자꾸 왜 나오는 거야? 호로록 하고 다 내가 마셔버렸지롱. 헤헤. 너 왜 나한테 매달려 있니? 아, 이거 또 나왔어. 자, 번쩍하고 호로록. 자, 좋아. 또 나왔어. 번쩍하고 호로록. 헤헤헤. 아이, 뭐야. 뭐, 무한 호로록이야. 빨리 가야 돼. 체하겠어 이러다가 배탈 나겠다고. 오, 뭐야, 여기 황금검이야. 헤헤헤. 여기 부자 되는 곳이냐? 아싸. 오, 일단은 여기, 아, 왜 안 맞아? 좋았어. 아주 달달한 곳이구만. 하수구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바뀌려고 그래. 헤헤. 아, 아, 키노피오야 좀, 어? 나한테 빨려들지 좀 말라고. 어? 자꾸 저기 뭐야, 너 거슬럭거려가지고 돈을 쉽게 못 먹고 막 이렇게 반짝거리다 없어지잖아. 아, 정말 키노피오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어, 여기 황금검이 또 있어. 맙소사, 왜 이렇게 많지? 자, 아, 뭐야, 방금 여기 뭐 있었는데? 뭐야, 어디 갔어? 누구야?
잘못 봤나? 분명히 유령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 피로야 물러가라 유령이 있었는데 분명히. 음, 뭐 아무튼 저 가다가 아따가! 아니 화면이 어두워가지고 이게 떨어지는 곳인지 몰랐네.
어, 잠깐만. 어, 생각났어요. 루이지님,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가면 출구가 나올 거예요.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진짠데요? 얼른 와보시죠.
너가 어떻게 알아?
아, 예전에 와봤어요.
아주 수상한데?
속고만 사셨나?
음, 자 그러면은 아 뭐야? 아 함정에 빠졌어.
엥?
어, 이 녀석 키노피오 녀석 변신했구나.
아, 아닌데요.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너 지금 안 들어가. 야, 너 이 키노피오랑 한 편 먹고 지금 나를 어, 여기서 어, 어, 어디 갔어? 이 녀석.
아니, 그러니까 오해라니까요.
너 이 유령 잡고 나면은 키노피오, 야, 야, 너 혼자 나갈 셈이야?
아, 살려줘.
어딜 도망가? 쟤, 어, 어, 어? 혼자 유령이랑 편 먹고 탈출하려고 했어.
아니, 그게 아니고 누가 봐도 잡혀가는 거잖아, 이 악마야.
무슨 소리야? 딱 봐도 지금 유령이랑 한 편 먹고 나 골탕 먹인 다음에 지금 어, 유령한테 쓱 들려가지고 밖으로 탈출하려고 그랬던 거구만. 내가 그걸 모를 줄 알아? 이 천재 포오님께서 어? 어디 갔어 키노피오 일로 와.
이쪽이 출구라는 건 제가 어, 증명할 수 있다니까요.
흠, 아니 다른 방법이 있어.
와보시면 안다니까. 아이고야, 무슨 방법이요?
자, 오, 그렇게 증명할 수 있다면 너가 먼저 가봐 한번.
아우, 자, 잠깐만.
여기가 함정이 아니지. 너를 먼저 보내보면 알지.
자, 자, 잠깐만, 이 악마야.
자, 과연 키노피오는 살아있을 것인가? 어, 뭐야, 살아있잖아. 함정이 아니었어? 아, 뭐야 여기. 어, 진짜 출구야?
왜 버섯말을 못 믿어?
아, 여기 막혔잖아.
아니, 이거 뚫면 되잖아요, 그냥 쉽게.
아하, 뿡!
어, 야!
뭐야, 안 뚫리는데? 어, 그러면은 너를 사용하도록 하지. 자, 오, 버섯 로켓 장전!
자, 자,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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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발사! 강력하구만. 헤헤헤.
어, 이 악마 녀석.
자, 너를 앞세워서 가야겠다. 역시 귀신이 아따가. 뭐야 이거 누가 때린 거야?
천벌받는 것이다.
너가 때린 거 아니야 이거? 아, 아 쥐새끼구나. 쥐새끼를 향해 발사! <laughs> 안 되네. 어? 저 앞에 뭐가 있네?
오, 오, 이거 봐. 역시나 문이 있잖아. 내가 말했잖아. 이쪽이 출구라고.
어, 뭐야 진짜였잖아. 아, 그럼 내가 사과를 해.
어, 어?
어?
근데 문에 손잡이가 없네.
뭐?
죄송.
아니 너 또 나 속인 거야?
아니, 속인 게 아니고.
어? 일로와. 어, 키노피오 일로와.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어?
너!
아, 이걸로 안 부서지네.
당연히 나로는 안 부서지지, 쇠문인데.
아, 여기 전기 넣는 데 있네. 이거 전기문이 아니고 뭐야 어디가? 어, 잠깐만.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손잡이 아니야? 저, 야 키노피오야, 우리 협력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난 악마와 손잡지 않는다.
오, 자, 내가 요 위에 싸줄 테니까 너가 가져와.
어! 흠, 내가 왜 가져다 줘야 되지?
그래야 이 유령 천지인 곳에서 탈출을 하지.
그럼 형님이라고 불러보도록.
오, 뭐야? 오, 문 열렸다. 아싸, 잘 있으라고.
뭐, 뭐라고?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갖다 드릴게요.
오, 헤헤, 속았지롱.
자, 여기 있습니다. 뭐, 뭐야, 속았어? 도망쳐! 아니, 으아!
손잡이는 주고 가야지. 헤헤헤, 이 녀석이 아주 그냥 오, 나를 그냥 오, 속여 먹으려고만 해. 자, 손잡이 달고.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성실하게, 성실하게 할게요.
오, 그래?
속이지 않겠습니다.
음, 알았어.
저 좀 데리고 나가주세요.
지금부터 날 잘 따른다면 널 데리고 나가주도록 하지. 자, 조심해서 한번 가보자고. 우짜짜짜짜. 너가 먼저 가봐.
알겠습니다. 앞에 뭐가 있는지 미리 가서 알려드릴게요. 오, 아무것도 없어요. 안전해요.
흠, 그래? 알았어. 한번 가보도록 할까? 헤헤헤. 아주 말을 잘 듣게 되었군. 오, 뭐야? 황금검이다. 아싸. 자, 이거는 저쪽에서 하면은 밑으로 돈이 떨어지니까 이쪽으로 쭉 빨아들여가지고 먹어야 돼. 자, 아, 아 뭐야? 아, 아니 키노피오야, 너가 어, 청소기에 껴가지고 돈 몇 개 떨어졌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야, 뭐 동전 좀 떨어뜨릴 수도 있지. 그렇게까지 죄송해하지 않아도 돼. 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온 거야? 아, 엘리베이터까지 거의 다 왔네. 좀만 더 돌아가면 되겠는데? 저 오른쪽 위에 동그란 지도 보니까 조금만 더 돌아가면 엘리베이터인데, 어, 근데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가는 다리가 그쪽으로 안 돼 있는데 여기에 전기선이 파묻혀 있는 거 보니까 키노피오야, 너가 나설 차례다. 로켓 발사! 아주 좋아. 넌 아주 쓸모있는 키노피오야. 자, 이쪽도 깨자고.
감사합니다.
이쪽이 좀 가려졌어. 다시 한번 발사! 아주 좋아. 오, 그리고 오, 여기?
저쪽도 깨버리죠.
여기는 깰 수 있는 벽이 아닌 것 같아. 어, 뭐야, 이상한 자국이. 아, 유령 자국이었어. 아, 이 녀석 여기서 뭐하고 있던 거야 도대체? 아, 어디 갔어? 없어졌어. 오, 뭐지? 아, 이 녀석 보석 유령이구나. 반짝반짝한 녀석. 자, 가만히 좀 있어봐. 오케이, 꼬리 물었어. 자, 쪽쪽 빨아당겨. 으, 너무 미끄러워. 이 녀석은 특히 튼튼한 녀석이니까 열심히 때려야 된다고. 자, 아, 뭐야, 나 여기 하나도 못 먹었었네. 음, 어디다 쓰는지 모르니까. 아무튼 자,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오, 뭐야, 여기 차랑 케이크가 있잖아. 오, 누가 여기서 피크닉을 즐겼나 보구만. 어떤 한가한 녀석이지. <laughs> 자, 여기 밟고, 아, 하나는 좀 위에 있네. 키노피오야, 너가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다.
네. 알겠습니다.
자, 내가 올려줄게. 우리 이제 든든한 파트너니까 말이지.
감사합니다.
좋아, 밟아.
밟았습니다.
오, 좋았어. 발전기가 나왔어. 자, 그러면은 요게 여길로 연결돼서, 아, 요 위에 있는 다리를 돌리는 거. 아, 잠깐만, 여기 황금검이 있는데 요것만 먹고 가자. 아, 이거 아닌데. 번쩍. 좋았어. 오, 그러면은 아이고, 저, 오, 일단은 슬라임포를 꺼내고 그런 다음에 사다리를 올라가 있는 다음에, 어, 그래 그래, 너 버리고 안 가.
루이지 씨 같이 가요.
그렇게 놀라지 마렴. 아유, 왜 이렇게 무거워 이 녀석. 어? 머릿속에 물 꽉 차 있는 거 아니야?
지식의 무게랍니다.
어? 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서서 슬라임포야. 아하, 형님, 제가 발전기를 금방 돌려드리겠습니다. 오, 어디까지 돌려야 됩니까? 자, 일단 보기에는 한 번, 아, 저기 비상구 표시까지 하려면 두 번 돌려야겠군요. 자, 여기까지만 돌리면 되겠습니다, 형님. 다 됐습니다. 어, 그래. 아주 섬세한 컨트롤로 한 번에 해냈구나. 자, 여기로 나가면 이제 밖이 아니고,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이게? 어이, 화장실이야? 아, 잠깐만, 화장실 냄새 정도가 아닌데?
루이지군, 거기는 정화조라는 곳이네.
헐.
에, 지저분한 거는 안에만 잔소리 말고 나아가게나.
아니, 정화조라면은 온갖 화장실에 물이 다 모이는 거기잖아. 아이, 박사님 부품에 어? 넉물이라도 묻으면 어떻게 하려고. 어, 지저분해. 자, 어서 올라가 보자고. 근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아, 뭐야? 아, 저건 우리 문 막아놨던 녀석이잖아. 일단 황금쥐부터 먹고 쬐어. 오, 저 녀석을 해치우면 이제 문이 열리는 건가? 자, 그러면은 이거는 슬라임포로 가야겠네. 헤헤. 자, 나와라 슬라임포. 아하, 형님, 제가 없었다면 이런 파이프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어, 절대 이런 거를 해치울 수 없었을 겁니다, 형님. 으짜. 어, 근데 키노피오가 부릅니다, 형님. 어, 어 그래? 아, 키노피오야, 무슨 일이야?
땅이 땅이 흔들릴 정도로 엄청난 괴물이 나타난 것 같아요.
어? 아니 뭐야, 그냥 호들갑 떠는 거야?
아니, 호들갑이 아니고 지금 엄청나게 땅이 흔들리잖아요.
그 여기 아니고 저 위층이잖아. 어, 다시 나와라 슬라임포. 아하.
와, 초록 괴물이다.
어?
키노피오야.
초록 괴물이 나타났어. 살려줘. 잡아먹히고 말 거야.
그게 아니고 나는 어, 슬라임 포오란다. 슬라임은 뭐 초록색일 수도 있고 노란색일 수도 있지. 오, 자, 아무튼 은근히 상처받았습니다, 형님. 절 보고 괴물이라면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형님. 오, 조심. 자, 지금은 싸움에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형님. 어, 이 녀석을 해치, 해치우지 못하면 형님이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하지만 이 녀석 정도는 엄청 쉬운 상대이기 때문에 으, 으, 이 겉으로 근육만 빵빵해 보이지 몇 번 업어치면 금방 끝나는 녀석입니다. 후, 해냈습니다, 형님. 응, 그래. 어, 나 이제 그럼 처음으로 뺑 돌아가면 되는 거야? 너무 먼 거 아니야? 오, 아 잠깐만, 여기 문이 있네. 뭐야 여기? 아 뭐야, 지도로 보면 여기가 맞는 길 같은데? 뭐지? 돌아갈 필요가 없는데? 그럼 슬라임 포는 저기서 뭐하러 잡은 거야? 아니 이거 뭐야? 어? 누가 뭐 데이트 나가서 대화 연습하기 뭐 그런 거라도 한 건가? 뭐지? 오, 자 아무튼 키노피오야, 우리 여기 사다리 빨리. 자, 이거 떨어뜨리고, 어, 잠깐만, 이거 기분 나쁘니까 이거 넘어뜨리고 가자. <laughs> 좋았어. 자, 가자. 내가 태워다 줄게. 자, 등에 업혀.
감사합니다.
오, 좋아 좋아. 아까보다 약간 가벼워진 것 같은데? 지식이 날라갔니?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아까 어? 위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 유령 보고 어? 아래층에서 무서워하는 거 보면은 약간 지능이 약간 내려간 것 같던데.
아니 뭐 유령이 갑자기 나온다면 예, 이렇게 무서워할 수도 있죠.
엄마야 깜짝이야. 어 그래, 어, 이렇게 무서워 갑자기 나온 거잖아 이거는. 근데 아, 여, 아, 예, 이 피로 같은 녀석이었어. 아이 저리가 좀. 어, 자 잡아. 이 녀석이 나를 놀래켜? 너 같은 녀석이 내 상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라? 자, 잠깐만.
어?
어, 루이, 루이지님?
짜짜짜짜, 이 녀석이.
루이지님! 아니 살려주세요!
아, 너 뭐야?
잠깐만요!
너 뭐야? <laughs> 너 우리 키노피오 어디로 데려가려고 그래? 이상한 데로 데려가려고 그랬어 이 녀석. 짜짜짜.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너 이런 녀석한테 잡혀가면은 큰일 난다고.
앞으로는 주의하겠습니다.
어, 뭐야? 다 잡았어? 좋았어.
정말로 정말로 루이지 씨는 저의 생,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그래, 생명의 은인을 위해서 은혜를 갚아야겠지?
오, 그럼요 그럼요. 근데 제가 너무 약해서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모르겠네요.
당연히 있지. 자, 일로 와봐.
어,
자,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자, 너가 먼저 들어가봐.
어, 어, 없습니다.
어, 그래? 아주 안전한 엘리베이터구만. 좋았어. 자, 그러면은 부품 업그레이드 하러 박사님 연구실로 출발!